복잡한 세상에 숨어있는 질서와 규칙을 찾아내는 수학. 세상은 참 복잡합니다. 하루만 들여다봐도 그렇지요. 내 일정, 가족의 일정, 쏟아지는 정보와 알림, 몸의 컨디션, 사람들 마음까지요. 자연도 다르지 않습니다. 바람, 온도, 습도, 작은 먼지 하나, 바다의 흐름 하나가 얽히면 날씨는 금세 표정이 바뀝니다. 그렇게 여러 겹이 포개지면 무엇이 원인이고 무엇이 결과인지도 흐려질 때가 있지요. 그럴 때 수학이 하는 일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대상을 억지로 바꾸지 않고 표현을 바꿔서 다시 보게 만드는 것. 복잡함을 없애기보다 복잡함 속에서 실마리가 걸리는 지점을 찾는 쪽에 가깝습니다. 머릿속이 뒤엉킨 상태에서 바로 결론으로 뛰기보다 무엇이 무엇과 연결되어 있는지부터 보는 방식이지요. 복잡한 이유를 구성 요소가 많아서라고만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사탕이 한 개든 10개든 여전히 사탕 상자인 것처럼요. 복잡함을 만드는 건 대개 요소 사이의 관계입니다. 관계가 붙으면 각각을 따로 볼 때는 없던 성질이 생겨납니다. 그래서 부분의 합보다 큰 전체를 마주하기도 하지요. 이 말이 잘 보이는 예가 물입니다. 물 분자 하나는 그 자체로 물이 아닙니다. 액체인지 얼음인지 수증기인지도 분자 하나만 들여다봐서는 알기 어렵지요. 그런데 분자들이 모여 관계를 맺는 방식이 달라지면 성질이 달라집니다. 어떤 때는 비교적 자유롭게 움직이고 어떤 때는 규칙적인 구조를 이루어 자리를 잡습니다. 그래서 같은 분자인데도 액체가 되기도 하고 얼음이 되기도 하고 수증기가 되기도 하지요. 여기서 수학은 그 관계를 구조로 옮겨봅니다. 분자들이 서로 얼마나 가까이 붙는지, 어떤 방향으로 자리를 잡는지, 어떤 틀이 반복되는지요. 액체일 때는 이웃이 계속 바뀌고 배열이 느슨하게 흔들립니다. 반면 얼음이 될 때는 비교적 일정한 틀이 생기며 육각형에 가까운 고리 모양이 반복되는 구조로 자라납니다. 그 틀은 촘촘히 채우기보다 빈자리를 남겨두는 방식이라 얼음은 물보다 덜 빽빽해지고 부피가 커집니다. 그래서 물 위에 뜨게 되지요. 얼음은 왜 뜨지? 라는 질문이 무엇으로 이루어졌는가 보다 어떻게 자리 잡았는가로 다시 읽히는 셈입니다. 사람들로 이루어진 사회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사람 수만으로 사회를 설명할 수는 없고 누가 누구와 얼마나 자주 연결되는지가 사회의 모양을 바꿉니다. 그래서 사회는 늘 사람의 목록보다 관계의 지도에 더 가깝습니다. 같은 사람들이 모여도 연결 방식이 달라지면 전혀 다른 풍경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림만으로 질서가 또렷해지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땐 숫자와 문자를 붙여 구조를 계산 가능한 대상으로 바꿉니다. 시간의 흐름을 한 줄로 세우면 수열이 되고 관계의 강약을 식으로 묶으면 방정식이 됩니다. 불확실함이 끼어들면 확률이 필요하고 시간에 따라 연속적으로 변하는 과정은 미분 방정식으로 다루게 되지요. 이렇게 보면 수학은 복잡한 것의 반대편에 서 있는 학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복잡한 것을 정면으로 바라보되 그 안에서 관계와 구조를 찾아내는 방법이지요. 복잡한 세상은 늘 그대로일지 모릅니다. 다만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는 틀이 달라지면 길을 잃지 않을 가능성은 커집니다. 수학은 그 틀을 제공하는 언어입니다.